안녕하세요. 보은베스트 청년항공방제단입니다. 현재 직파 필지에 나와 있고요. 앞전에 저희 에이에프아이 유튜브 영상에 직파 파종 영상이 소개가 됐었는데 생육 현황을 궁금해하는 분이 계셔서 이렇게 영상으로 남깁니다. 지금 이 품종은 삼광이고요. 유월 삼일경에 파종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저 가로수길 너머로 하천이 있는데 오리떼가 굉장히 많이 넘어와서 피해를 많이 입었습니다. 그래서 입모가 되지도 않았고요. 그래서 재빨리 로타리를 치고 유월 십삼일경에 다시 재파종을 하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어, 삐리뽕 폭죽을 동원해서 새벽까지 이렇게 지켰었고요. 현재 생육 상태는 전반적으로 만족합니다. 지금 저 가운데 쪽이나 이런 모서리 쪽은 지금 입모가 안 돼서 텅 빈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저기는 뭐 깊어서 지금 입모 불량이어서 그럴 거고, 이제 저런 자리는 내년에 더 고르게 골라서 입모를 더 잘 해볼 생각입니다. 원래대로라면 이거를 이제 종자 코팅기를 활용해서 철분 코팅을 하고 그러고 파종을 했어야 되는데, 종자 코팅기가 원래 예정대로라면 오월 초에 나왔어야 됐지만 생산 일정을 문제로 칠월 중순에야 저희가 받았습니다. 그래서 종자 코팅을 하지 못하고 바로 로타리 치고 썰에 대고 그러고 바로 그 다음날 일찍 파종을 했습니다. 이유는 흙탕물이 떠 있는 상태에서 흙탕물이 가라앉을 때 볍씨의 무게로 볍씨가 먼저 가라앉고 그리고 그 위에 흙탕물이 덮이게 하는 그런 원리를 사용했었는데 전반적으로 만족하는데 지금 군데군데 보이는 풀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내년에 파종 오 일 전에 초기 제초제 뿌리고 그러고서 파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간혹가다 이제 뭐 병들이 가끔씩은 보입니다. 도열병이나 지금 올해 심한 문고병은 보이, 딱히 이렇게 보이지는 않고요. 근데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파종 시기가 좀 늦다 보니까 좀 씨앗 파종량을 좀 많이 했어요. 원래 보통 삼백 평에 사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를 잡는데 이거는 한 육 킬로그램 조금 넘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많이 베요. 많이 베가지고 도복의 위험성도 있고 그리고 병의 위험성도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래대로라면 지금 방제를 총 두 번 정도 했는데 앞으로 지금 상태 봐가지고 벼 이삭이 숙이면 한 번 더 해줄 생각입니다. 지금 전체적인 상, 상황은 이렇습니다.
감사합니다.